역세권입니다. 역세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삼억 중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이에요. 소사역, 예, 서해선 도보 오 분 거리밖에 되지 않습니다. 힐스테이트 짓고 있는 거 바로 뒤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 인 가족까지 추천드릴 만한 집 크기인데요. 중간방, 작은 방 사이즈가 너무나 잘 나와 있습니다. 옵션 혜택도 많이 있는 집이니까요. 이 집 한 번쯤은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삼억대 중반대부터 후반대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내부 모습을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우리 집 거실에서 본 view입니다. 더 멀리 산을 볼 수 있고요. 앞에는 city view가 위치해 있습니다. 역세권이다 보니까 이쪽에 네, 투자나 이런 것 때문에 네, 건물이 많이 올라가긴 해요. 근데 그건 좋은 점이죠. 저 멀리에는 세종병원까지도 보이네요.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한 주방이 나오는데요. 화이트 톤의 전체적인 모습입니다. 냉장고짜리 두 대는 충분히 나오고요. 디귿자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 단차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의자 바로 놓고 식사하시면 됩니다. 수납 공간 또한 지금 넉넉하게 나와 있는데요. 굉장히 수납 공간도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안쪽으로 보시면요, 이쪽에 전자레인지 밥솥자리도 준비되어 있고요. 어, 인덕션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밑에 보니까 여기 가스 밸브가 있습니다. 어, 가스레인지 쿡탑으로 재시공이 가능합니다. 네, 상판만 갈면 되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그리고 싱크볼 사각으로 크게 준비되어 있어요. 주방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운라이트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식탁등도 아주 이쁘게 되어 있네요. 그 주방에서 바라본 거실인데요. 거실 정남향집입니다. 남향집이고요. 어, 폭은 사 미터 삼십이 나옵니다. 광폭 사이즈인데요. 사 미터 삼십이면 대형 평수 쓰리룸보다도 크게 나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티비짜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티비짜리. 어, 광폭 사이즈가 나오기 때문에 칠십오 인치를 놓으셔도 부담감이 없으실 것 같아요. 예, 아트월짜리가 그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벽으로 소파짜리인데요. 큰 삼 인용 아니면 작은 이 인용 이런 거, 아, 이, 작은 삼 인용이나 큰 이 인용 소파도 충분히 설치 가능하신 폭이 나옵니다. 굉장히 잘 나왔는데요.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되어 있어요. 시스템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에 대한 예, 모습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남향집이고요. 그리고 안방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안방이 활용이, 공간 활용을 참 잘 해놓으셨는데요. 이렇게 보시면요, 이 공간이 뭐냐? 예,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장롱을 안방에 이쪽으로 설치하시면 되겠어요. 아주 깔끔합니다. 이쪽에는 간이 화장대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굉장히 잘 나와 있네요. 그리고 이쪽 편에 살짝, 예, 장롱짜리 부족한 부분을 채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화장대 좀 놓으셔도 되고요. 공간이 이렇게 보시면 장롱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살짝 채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침대 머리를 이쪽에 놓으시고 반대벽으로 티비를 이렇게 설치하시면요, 안방 활용도가 너무나 괜찮게 나오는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채광창 굉장히 크게 잘, 잘 나와 있네요. 남향집이라 잘 나와 있습니다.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준비되어 있고요. 안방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보시면요, 예, 세면기, 변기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는 화이트 톤입니다. 이쪽 편만 살짝, 예, 아이보리 톤인데요. 샤워기 가능한 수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수건장도 크게 나와 있고요. 어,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하나, 둘, 셋, 구십, 백, 어, 천삼백이 나옵니다. 폭이. 이쪽 폭이 천삼백이 나오는, 어, 사이즈네요. 화장실, 안방, 욕실, 부부 욕실이 사이즈가 괜찮게 나와 있어요. 안방까지 구조나 활용도 보면 지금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거실 욕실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대형 수건장으로 되어 있고요. 젠다이, 세면기, 변기까지 깔끔합니다. 이쪽 벽도 해바라기 샤워기로 되어 있고요. 우리 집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현관 들어오시면 이런 모습입니다. 현관 같은 경우도 지금 화이트 톤의 신발장이 되어 있는데요. 허리 선반, 띄움 시공까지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는 예, 육백에 육백 각짜리 타일로 크게 마감을 해주셨네요. 이 정면은 육백, 육백보다 더 크네요.
예, 전체적인 타일 마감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연동 화이트 톤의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중문 설치되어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번 방 보여드리면요. 이 번 방, 중간방 큰 거를 찾으시는 분들이 있으십니다. 이 집 추천드려요. 이 번 방이 지금 삼천사백에 이천팔백이 나오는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빌라 투룸 안방만한 예, 크기가 이쪽에 있는데요. 정면에 삼천사백, 예, 열한 자 장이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성인 자녀분 쓰시는 것도 넉넉하고요. 아니면 어린 자녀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침대 이쪽에 하나, 이쪽에 하나, 두 개 놓고도 공간이 남아요. 굉장히 큰 이 번 방이고요. 이쪽 방도 시스템 에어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채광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삼 번 방, 예, 삼 번 방입니다. 다용도실이 있는 방인데요. 이천오백오십에 이천오백오십입니다. 자녀분들이 많이 없으시면 이쪽, 이쪽을 컴퓨터 방 쓰셔도 되겠어요. 네. 그리고 다용도실, 워시타워 놓으실 수 있는 수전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는 부분이 예, 소사 힐스테이트 짓고 있는 곳이에요. 모든 인프라가 이쪽으로 집중이 되겠죠. 이제 되면 그 인프라를 같이 예, 생활하시면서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 집, 예, 괜찮네요. 소사역 역세권에 삼억대부터, 삼억 중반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 집인데요. 분양가를 파격 인하했습니다. 예, 잔여 몇 세대 안 남았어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최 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억대 소사 역세권, 예, 서해선까지 물고 있는 더블 역세권에 위치한 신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